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제 친구에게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했는지 인터뷰를 하려고 그래서 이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Fran 씨, 자기소개 좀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프란치스카라고 해요. 저는 20살이고, 학생이에요. 반가워요.
너무 반갑습니다. Fran 씨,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하게 되었어요?
음, 저는, 이 2015년에, 네, 그때는 처음으로 한국 드라마 봤어요. <laughs> 언니가 때문에 처음으로 드라마 보게 되는데, 그냥 어떤 드라마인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그 언어가 들어오는 게 발음이 너무 매력 있었어. 매력 있었기 때문에 조금 관심 생기고 그러지만 어떤 언어인지 어떤 드라마인지도 몰랐었어 그때는.
네. 네.
그래서 발음이 너무 예뻐서 너무 매력적이어서 그거 때문에 농담으로 그때는 그 언어 언젠지 모르겠지만 그 언어가 꼭 배울 거라고 했어.
네.
농담으로.
오, 좋네요.
근데 마지막에 약간 그렇게 됐어요.
알겠습니다. Fran 씨, 혹시 한국 이름이 있으세요?
네. 네, 제 이름, 한국 이름이, 혜전이에요.
오, 어떻게 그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음, 저는, 저는 한국 문화 알게 됐을 때부터 그 한국 이름이 저 진짜 갖고 싶어서 그러지 어떤 친구들한테 부탁으로, 내가 한국 이름을 만들면 안 될까?
네. 네.
항상 물어봤는데, 그렇지만 약간 한국 이름을 왜 입고 싶은지 자꾸 자꾸 물어보고, 그 다음에 그냥 외국 이름이 있는 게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서 만들어지 않았어, 내 친구들이.
네. 네.
그래서 딱히 2년 전에 제가 나한테 특별한 사람 만나고 그때는 제가 부탁으로 저한테 한국 이름을 만들어줘 부탁했는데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약간 며칠 동안 잘 생각하고 잘 알아보고 내 이름 만들었어요.
네.
혜전이라고.
예전이가 무슨 뜻이라면 드시는 게, 드시는 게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무슨 뜻이에요? 네.
근데 제일 특별한 똑똑한 사람, 빛이 나는 사람, 그리고 아름다운 사람 뜻이에요.
오, 진짜? 오, 오, 좋은 의미네요. 알겠습니다. Fran 씨, 한국어를 공부한 지 얼마나 되었어요?
음, 네. 저는 공부 처음에는
네,
학원 다녔어요.
네,
1년 7개월 동안 학원 다녔는데 근데 거기는 공부한 사람 되게 없어서 고시를 다 닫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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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부터 그때부터 멈추고 그다음에 혼자서 뭐 공부했고 그 화가 날 때 혼자서 얘기하고 화가 날 때 아니면 혼자 거리 걷고 있을 때 그 내 마인드에서 그리고 마음 그 한국어로 얘기하고 한국어로 생각하는 게 시작했고 음 그렇게 그 이제 그 4년 되는데 근데 학원 다닌 게 1년 7개월 그 다음에 혼자서 연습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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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창하게 말할 수 있게 어떻게 공부했어요? 어떤 방법으로 했어요?
음, 저는 원래가 제일 쉬는 방법이 거기 한국에 가서 공부하는 게 제일 그렇게 빨리 배울 수 있는데 그러지만 제가 한국에 가지 못해서 그리고 한국 친구 만드는 게 나한테 되게 많이 힘들어요.
네, 네.
그 자기 그 모르겠어.
왜요? 네,
약간 우리 문화도 다를 수도 있고 그냥 사람마다도 다를 수도 있고.
네,
근데 제가 안녕하세요 소개할 수 있는데 그다음에 뭐 해서 계속 얘기해야 되는지 몰라요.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계속 가까이 그 한국 사람들이랑 가까이 있는 게 힘들어요. 저한테.
네, 네, 네.
그래서 또 너무 그 방법으로 좀 한국 사람들이 한국 친구들이 사귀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내 그 일화 아니 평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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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주말에 일마다 제가 혼자서 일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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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예를 들면 내가 청소하고 있는데 청소하고 있으면서 그거 TV다.
네, 네. 아, 네네네.
TV에서 나왔던 프로그램 재밌다.
네.
아니면 걸으면서 산책하면서 그 나무 예쁘다. 그 건물 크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또 연습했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그거 때문에 저는 마인드속에서 그, 머릿속에서 한국어를 생각하는 게 시작이 됐어요.
오, 그렇구나. 그나저나, 프란 씨, 한국에 가본 적이 있으세요?
저는 간 적이 없어요.
오, 와, 너무 대단해요. 이렇게 말하는지 한국에 가본 적이 없다는 걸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 지금 무슨 활동 하고 계세요?
네. 아, 저는 지금, 어, 뭐, 작감도 하고, 이 상관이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상관이 때문에, 내가 공부하는 게 조금 먼지하고, 그 다음에, 근데 일하고 있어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저는 지금 어떤 한국인 비사로 일하고 있어요.
네. 오, 그렇구나.
네네.
일 어때요? 할만해요?
할만한데 가끔씩 또 어려워요. 뭐 하루 종일 한국어로 써야 되고 아니면 나름 Perú 그 사람이 내 사장님 Perú 사람들이랑 만날 때 한국어로 한국어로랑 스페인어로 해야 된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
막 욕하면서 헷갈릴 일이 도 있었고 재밌는 일도 있었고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그 일이.
그죠. 네. 오, 알겠습니다. 프란 씨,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네.
약간, 아, 저는 한국어를 진짜 잘하고, 진짜 잘하게 말하고 싶다. 근데 너무 무서워서 너무 토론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말 안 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말씀 해주실래요?
그런 사람들이 아, 안 돼서 제가 말할 수 있는 게 자기, 자기, 우선 자기부터 믿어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너를 믿을 수 있어. 너가 뭐 하는지 상관없이 자신 있으면, 그리고 너를 믿으면 다른 사람들이 너한테도 믿을 거야.
음, 네. 그냥 자신 있게 말해라.
네네.
자신 있게 말해라. 그런 말인 거죠?
네네. 너를, 너를 믿어요. 너를 먼저 믿고, 그렇게 사람들이 너를 믿을 수 있어요.
어, 네. 어허, 그렇구나. 프란 씨, 한국어를 배운 다음에 삶을 어떻게 달라졌어요?
음, 그거 제일 신기해요.
왜요?
왜냐하면 한국어를 공부하는 시차가 아 그냥 배우고 언어만 배우고 있구나 생각했었어.
네, 네, 네,
언어만 배울 거고 생각했었는데 근데 아시아의 언어가 이라서 그 문화가 되게 차이가 많이 있고 그 나라는 게 많이 있고 예, 그리고 문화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됐어요.
네, 네, 네. 음,
많이 배우게 됐고 관심도 많이 생기고 그 저한테 진짜 상상 못된 거는 그런 계획도 생겼어요.
네, 네,
약간 아, 내 생일에 미역국 먹는 게 아니면 혼자서 한국 요리하는 게 아니면 그 우리 뭐 내 학원 내 내 사원은 만들었던 캠프도 가게도 되었고 그 한국어 때문에 기회는 너무 많이 생겼어요.
네, 네, 네. 오,
생각하지 못하는 거.
네,
그 뭐, 내 삶을 어떻게 뭐 계속 바꾸고 변하고 있어요. 저 남미 문화들이 약간 항상 빨리 포기했던 편이에요.
네.
너가 못하면 뭐 다른 사람 할 거고 그때는 그냥 필요하면 그때 쓸 수 있는 건데 근데 약간 아시아 사람들이 항상 못 포기 못하는 편이에요.
아, 끝까지, 끝까지 하는 거.
힘들어도 계속해요. 끝까지 가는 거.
어.
끝까지 그 얼마나 아파도 얼마나 힘들어 상관없이 포기하지 말아요. 이런 문화도 있는데 그거 저한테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한국어를 아예 모르는 프란시, 그러면 지금 한국어를 유창하게 말하는 프란시, 어떻게 차이가 뭐예요?
차이가 너무 많죠. 처음에 내가 15살 때 그때부터 내가 배우고 되는데 그 15살 때는 내가 별로 자신 없었어요.
네, 네, 네,
그 사람들이 앞에서 다른 사람들이 대화하는 게 아니면 새로운 사람들이 만나는 게는 너무 힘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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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들었고 그 거의 별로 자신 없었어요.
음,
그리고 내가 말하는 크게 말할 수 있게 아니면 인터뷰 할 수도 있게 또 아마 그때는 힘들었을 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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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은 너무 달라요. 자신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내가 날 믿는 게 많이 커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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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리고 그 약간 이런 세계 내가 15살 때 상상 못하는 일이 너무 많았어요.
네.
근데 이제 한국어 때문에 기회?
네. 네네네.
기회가
많아졌어요.
너무 많이 생겨서 내 약간 내 월드가 너무 많이 컸어요.
네. 오,
약간 아, 나 그런 기회 있는데 아니면 이거 잘 안 되면 다른 기회 생길 거야. 그렇지만 그때는 나는 오케이 그냥 공부하고 계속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 하지? 내가 좋아하는 거 있어? 아니면 그냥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건지? 뭐, 뭐 해야 되는지?
네.
근데 이제는 이게 잘 안 되면 이런 방법도 있어. 아니면 다른 기회도 생길 거야. 그냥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많이 달랐어.
오,
그때는 아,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생각했는데 근데 한국어 때문에 너무 달라졌어요.
오, 네. 네. 그렇구나. 그런 프란씨 한국어 배운 덕분에 기회를 많아졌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혹시 자세히 무슨 기회를 찾았는지 말씀해 주실래요?
네네네. 음, 지금은 뭐 한국이란 이 일하는 게 그다음에 저는 어, 마케팅 공부하고 있는데 근데 또 한국어 뭐 마케팅 공부하는 게 내가 졸업하고 뭐 하지?
네. 오, 네네네네. 네.
뭐 해야 되는지 뭐 예, 자, 뭐 생각지 못되는 거 너무 많았어 아직.
네네네.
아, 뭐 결정해야 되는 거 너무 많고 그리고 그, 그 아, 이제 사장님이랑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소시들이랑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마케팅 대해서 되게 너무 많이 얘기해요.
네. 네. 네.
너무 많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서류 만들 때 내가 배웠던 것도 써야 되고 그러니까 약간 내가 이거 이런 기회가 내가 짜차는 게 아니라 갑자기 어떤 어, 뭐 내 집에 있었는데 <laughs> 내 집에 있어 내 집에서 있었는데 그리고 갑자기 전화 왔어요.
진짜? 네. 나오는 거예요? 오는 거예요? 네네.
이거 해볼래?
네. 아, 진짜? 진짜요?
진짜 이렇게 왔어요.
네.
내가 알고 있던 사람이었었는데 갑자기 나 이런 거 내가 어떤 사람이 있는데 지금 이 비사 필요하는데 근데 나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네.
진짜 한국어로 잘하는 사람이 그 알고 있냐고.
네.
근데 내가 알고 있었는데 너가 너무 잘해서 이거 조금 해봐. 내 생각에는 너한테 진짜 큰 기회 될 거야.
어, 그럼, 네네네.
라고 하고 그때부터 그 사장님 일하게 됐어요.
오, 약간 무슨 일이었어요?
음. 해야 되는 할인은 그 사장님 스페인어로 전혀 못하니까 그, 어, 자꾸 할 수 있는데 근데 사업에 대해서 얘기할 때 스페인어 못하잖아.
네, 네,
그리고 항상 우리 한국어로 서류가만 뭐 받으면 그 스페인어로 바꿔야 돼.
네,
마역해야 되고 그다음에 모임 있으면 내가 거기 가서 같이 가서 그다음에 마역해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약속 잡아야 되고 그렇게
네, 네. 아,
지나고 있어요, 내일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만 그 사람이 너한테 진짜 너무 친절해요. 내가 아, 만약에 실수가 있으면 저한테 그, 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발음이 제대로 발음이 이거야.
네.
항상 내 한국어를 고쳤하고 있어요.
오,
그거 때문에 내 한국어를 조금 더
좋아졌어요.
괜찮아졌어요. 네, 좋아졌어요.
음, 음. 좋다, 좋다.
그, 네네. 또, 축구는 진짜 내가 상상 못하는 기회가 됐다니까요.
저도요, 저도 그래요, 진짜.
기대하지 않았어요.
저도 한국어를 공부하는 걸 시작할 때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냥 취미로만 공부하는구나. 그냥 앞으로 어떻게 한국어를 쓸 거예요? 그런 거 몰랐었어요. 그냥 취미로만 <laughs> 공부하고 있었어요. 약간 계획 이런 거 없었어요. 근데 저도 아까 그 프란시처럼 저도 어느 날 택시에 안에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 오는 거예요.
음,
그 전화는 코이카에서 전화 오는 거였어요.
음.
그래서 혹시 우리랑 같이 일하고 싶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때 너무 기뻤어요, 진짜. 제가 미처 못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도, 그쵸, 상상도 못했어요.
상상 못했는 건 있죠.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서 진짜 한국어 덕분에 다양한 일을 해봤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앞으로 그, 지금 한국어를 공부하는 애들이 아마도 그런 기회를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그런 만 아니라, 새로운 문화가 새로운 사람들이 만나는 게 돼요. 뭐, 될 거예요. 그리고 진짜 그, 너가 항상 이쪽으로 친구들이 너가 알던 행동이 똑같은 행동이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지만 그 새로운 사람들이 다른 문화 있던 사람들이 만날 때 너희 네, 엄청 달라져요.
약간 행동 달라요. 그쵸?
너 삶도 바꾸고 행동이도 바꾸고 마인드도 바꾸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혹시 혹시 한국 음식 알게 되면 너무 좋아질 거예요.
저도요. 새로운 맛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서
저도요. <laughs> 저도요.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아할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시작한 사람들한테도 처음에는 그냥 어떤 새로운 언어가 매우가 생각할 수 있지만 너희 인생 바꿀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네. 살? 그쵸. 네 인생. 네.
네네네. 그거 한국어를 처음에 첫단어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지만 진짜
그쵸. 근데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너무 첫단 아니에요. 별로 장난이에요.
진짜, 진짜, 진짜.
많이 어려워요. 어렵는데 너무 재밌어요.
어, 네. 네. 약간, 그쵸.
얼마나 그래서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그 얼마나 힘들어 생각하지 말라고요. 그냥 재밌게 재밌게 배우면서
즐겁게.
조금 더 다르는 게 다른 일이 다른 생활이 즐겁게 배우면 너 인생은 확실히 바꿀 거예요. 한국어 때문에.
맞아요. 저도 확실하게 바꿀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프란 씨, 지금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네. 저는 당신이 언어가 완전히 다른 언어가 배우는데 가끔씩도 어지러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그렇지만 나중에 너가 받을 것던 거
엄청 많아요.
너무 클 거예요. 너무 진짜 너무 많이 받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러니까 처음부터 판단하지 말고 그 판단으로 하지 말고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즐겁게 공부하고 그렇게 새로운 인생을 알게 될 거예요.
맞아요. 와, 너무 멋있는 말씀이세요. 그러면 이 인터뷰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프란 씨. 앞으로 모두 하는 일 잘 되기를 바랍니다.
고마워요, 어리씨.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끝. 네, 잘 됐어요. <laughs> 잘 됐어요, 프란스.
아,
되게 처음에는 시작할 때 너무 떨리고 그랬는데, 근데 춤춤 말하며 말할수록 잘해줬어요, 진짜.
나 지금 잘 생각하면 한국어를 그 존댓말이랑 막말이랑 너무 많이 섞었어. <laughs> 지금 생각하면
저도요. 괜찮아, 우리 외국인이잖아. <laughs> 우리 외국인, 우리 배우고 있잖아.
하루 종일 아 근데 빨리 일이 끝나고 말을 인터뷰 할 거야 이렇게 신났어요 오늘.
아, 진짜. 예! 아마도 첫 번째 인터뷰 아니에요?
맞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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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게스트. 네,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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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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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